네, 경찰 간부 시험이 얼마 전에 있었는데, 제가 이제 헌법이랑 행정법을 다 풀어봤는데, 일단 행정법도 저도 한 문제 틀렸습니다. 뭐 틀렸냐면, 29번이죠? 29번 문제, 어디지? 네, 저도 이제 29번 틀렸는데, 이게 이제 다 알고는 있는데, 이게 5월이 31일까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90일 계산할 때 틀려서 답은 이제 2번이던데, 제가 이제 날짜를 착각해서 요거 하나 틀렸고, 나머지는 제가 다 이제 틀린 문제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문제 자체도 제가 계속 조금 말씀드렸지만, 정말 이제 기출 문제 반복이고, 그리고 이제 40문제다 보니까 실제로 어려운 좀 중요하다고 했던 문제들이 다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나마 조금 이제 봤을 때 조금 좀 이런 문제가 있었나 할 문제가 사실 2번인데, 사실 2번 같은 경우에도 기출 질문들이 있다 보니까 문제는 쉽게 맞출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국회의장이 법률 공포는 관보에 게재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 공포는 저도 보니까 사실 이건 나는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게, 이게 보시면 이제 가는 맞고 다는 맞고 뭐 이렇게 되다 보면 이게 쉽게 이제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다 체크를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가가 있는 거 나는 아니니까 지우고, 그러면 가다는 맞네? 그러면 이제 라가 맞는지 보면 이것도 맞네? 그래서 다음은 체크하고 넘어가면 돼요. 되게 쉽게 풀 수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대통령 공포가 이제 관보에 하고, 의장 공포는 서울시에서 발간하는 둘 이상 신문에서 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문제는 사실 이제 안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 사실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같은 경우에 우리 행정절차법을 보시면 거기 나와요. 그래서 이제 법정 민원, 제가 예전에도 설명해 드렸던 소방행정법 해설해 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법정 민원, 질의민원, 건의민원, 기타 민원이 있고, 법정 민원 같은 경우는 복합 민원이 있고, 여기서 이제 사전심사 청구 제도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고, 질의민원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법령 제도 절차 같은 경우에 이제 행정기관에 설명이나 아니면 해석을 요구하는 민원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처리 기한도 되게 중요한데, 법정 민원 같은 경우에는 법률의 기간에 따라서 하는 거고, 그 질의민원 같은 경우에는 법령 관련된 거는 14일 이내, 법령 관련된 거는 14일 이내, 좀 지워서 설명해 드릴게요. 질의민원 같은 경우에 질의민원은 법령 관련된 거는 14일 이내, 나머지 그 외에는 7일 이내고, 건의민원 같은 경우는 14일 이내. 이제 건의민원은 뭐냐면 행정제도에 이제 운영을 한다든지 공무원 처리해서 조금 미숙한 부분이 있으면 그런 것을 좀 개선을 요구하는 민원을 건의민원이라고 하고, 기타 민원은 법정 민원, 질의민원, 건의민원 외의 민원을 기타 민원이라고 하는데, 제가 또 그때도 소방행정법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clears throat> 소방이랑 경찰행정법이 약간 좀 비슷하게 출제를 하다 보니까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을 좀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설명한 부분만 좀 제대로 그냥 숙지를 하신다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나오는 건 사실 거의 없어요. 일단은 법정 민원, 질의 민원, 건의 민원, 기타 민원이 있고, 여기서 법정 민원 같은 경우에는 법률에 정한 절차 동안 하는 거고, 여기에 복합 민원이 있다. 복합 민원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민원 목적을 위해서 둘 이상의 이제 그 행정기관이 좀 움직여야 되는 게 복합민원이라고 하고, 사전심사 청구 같은 경우에도 좀 나와 있죠. 사전심사 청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우리가 이제 인허가 등의 이제 정식 민원을 제출하기 전에 정말 진짜 소량의 이제 그런 사전심사 청구서와 최소한의 이제 구비 서류만 제출해서 이 민원이 될지 안 될지를 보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 행정법을 공부하실 때 부분 허가 제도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대부분 다 사전심사 청구와 연관이 되어 있는데, 대부분 이제 법정 민원 중에서 정식으로 이제 신청할 경우에 정말 많은 비용이 수반하는 거 있잖아요. 폐기물 허가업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나 아니면 토지를 매입을 해야 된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매입하기 전에 이 공장 설립 허가 될지 안 될지를 그런 민원의 적부의 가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전심사 청구를 해요. 사전심사 청구를 하고 그 처리 기한은 30일입니다. 무조건 30일 미만이에요. 30일 이상 돼도 무조건 30일 이내, 즉 한 달 이내에 끝내야 되는 게 사전심사 청구 제도입니다. 그리고 사전심사 청구 제도는 뭐 제가 조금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여튼간에 법정 민원이 있고 질의 민원이 있고 건의 민원이 있고 기타 민원이 있다. 요 세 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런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는 법들이고, 그 외 나머지들은 기타 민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건의 민원이 아닌 기타 민원인 거예요. 기타 민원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좀 짜라시 좀 약간 좀 법정 민원, 질의 민원, 건의 민원에 비해서 그 나머지 외적인 거를 싹 다 기타 민원이라는 거기 때문에 기타 민원만이 구술 또는 전화로 할 수 있고 나머지는 전자문서 또는 이제 서면으로 할 수가 있다. 이 정도만 기억하면 되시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 법규를 이제 소방행정법이라든지 국가직은 사실 공부할 필요가 없는데, 소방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경찰 간부 시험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법이 추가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 법은 좀 공부를 좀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이제 다른 이제 교재에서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법정 민원, 질의 민원, 건의 민원, 기타 민원이 있고, 법정 민원 같은 경우에는 법령 등에 정한 이제 그런 요건에 따라서 인허가라든지 아니면 이제 장부 등록이라든지 특정 사실이나 법률 관계에 있어서 그런 확인이나 신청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법령에 따라서 신청하는 게 민원이 법정 민원이고, 질의 민원은 이게 뭐지? 설명이나 해석을 요구하는 거, 건의 민원 같은 경우에는 개선을 요구하는 거, 기타 민원은 그 나머지 외적인 것들, 일반적인 불편사항 같은 경우를 이제 기타 민원이라고 하고, 이제 기타 고충 민원도 있는데, 고충 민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행정기관이 이제 위법 부당한 소극적인 처분 같은 경우를 그런 이게 좀 불편하다, 좀 부당하다 이런 거를 해결을 요구하는 민원을 이제 고충민원이라고 하거든요. 사실 이 정도까지는 모르셔도 됩니다. 모르셔도 되고, 일단 이제 이걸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을 조금 봐야 될 것이다. 이 법규를 제가 이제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좀 문제를 봤을 때 좀 괜찮다고 할 수 있는 문제가 이거 38번 문제인데 38번 문제 보면서 약간 좀 놀랬던 게 뭐였었냐면, 물론 이제 저는 맞출 수 있었는데 이거 보시면 그거 이게 전입신고를 받은 때 주택임대차 계약서의 확정일자에 관하여 문제가 지방자치단체 사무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게 왜 지방자치단체 사무가 아니라 기관 위임 사무라고 볼 수 있냐면 실질적으로 주택임대차 계약서의 확정일자 같은 게 뭐죠? 이걸로 하면 뭐가 생기죠? 우리가 우선 변제권 생기잖아요. 우리가 제가 예전에 설명해 드렸던 같은 게 대항력을 갖추려면 주택의 인도와 플러스 주민등록을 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경매로 넘어갔을 때 이제 그런 우선 변제권을 갖기 위해서는 확정일자까지 있어야 된다. 그걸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죠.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이제 법원직 공무원이 이걸 해야 되는데 이게 국민의 편의를 위해서 그냥 이제 동사무소에서도 다 할 수 있게끔 해주자. 이게 바로 이제 이게 확정일자 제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법원직 공무원, 국가직 공무원이 해야 되는데 지방자치단체에서 편의를 위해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기관 위임 사무다라고 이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종 이거 그냥 국가사무라고 보시면 돼서 이 부분 이제 좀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헌법 문제가 있는데 헌법은 저도 사실 최신 판례 좀 많이 틀렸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런 게 좀 있는데 헌법에서 문제를 봐서 사실 이제 최신 판례를 도배를 해가지고 제가 틀렸던 문제는 이제 27번입니다. 27번 제가 틀렸던 문제이기 때문에 27번 문제를 제가 이제 정답을 이제 제가 4번을 체크했었는데 정답이 이제 3번이더라고. 저도 틀렸죠? 저는 4번이 체크했는데 4번이 아니라 3번이더라고. 이것도 최신 판례다 보니까 제가 최신 판례를 공부를 안 해서 확실히 이제 헌법이나 이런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최신 판례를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게 좀 위험하다. 실질적으로 최신 판례를 무조건 보고 가야 되는 거. 이건 사실 이제 법률적으로 물어볼 게 없어요. 그냥 최신 판례고 그런 결과입니다. 그냥 이게 뭐 변호사 시험이나 다른 이제 기타 시험처럼 법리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라 판례의 결론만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면 틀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대한민국 어느 헌법 강사라도 공부를 하지 않으면 틀릴 것이다. 저는 이제 4번을 체크했었는데 이게 봤을 때도 합리적 이유가 있다? 있나 싶어가지고 이 체크를 했었는데 정답이 이제 합리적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도 이게 최신 판례가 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헌법을 좀 안 하는 지 오래가 되다 보니까 이 문제 틀렸고, 그 다음에 바로 그 다음 문제도 다시 틀렸어요. 이것도 뭐 최신 판례던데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확실히 이제 최신 판례를 아예 공부를 안 하다 보면 이렇게 틀릴 수밖에 없고, 그나마 나머지 뭐 육아휴직 청구권은 이건 다들 아실 겁니다. 설명 안 할게요. 헌법의 명문으로 규정된 헌법적 권리가 법률적 권리다. 이건 다 아실 거고, 그렇지만 27번, 28번 이렇게 틀렸고, 나머지는 또 제가 틀린 문제가 환경권 23번 틀렸어요. 23번 틀렸기 때문에 환경권 문제인데 이것도 조문을 이제 환경권 문제 나온 건 거의 이제 처음 보다 보니까 환경권 문제 틀렸는데 요렇게 이제 틀렸네요. 이렇게 틀리고 또 한 개 더 틀렸나? 보시면 네, 이제 이렇게 세 개 틀렸는데, 세 개 틀렸네요. 그러면 이제 92.5구나. 네, 이렇게 세 개 틀리고, 하여튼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풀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이제 헌법 행정법을 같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객관식만 문제를 풀다 보니까 기출문제 반복이지라고 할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문제에서 뭐 행정사 문제라든지 행정사라든지 아니 국회직 8급이라든지 뭐 이런 행정법 문제들이 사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타 이제 모든 이제 국회직이라든지 행정사라든지 이런 것도 풀어보고, 소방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이 문제가 나온다. 이걸 기억을 해주시는 게 아마 이제 시험을 치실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한번 보고, 사실 나머지는 이제 다 기출 문제 다 한 번씩 다 나왔던 문제고, 제가 그때 설명해드렸던 이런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을 한 번씩 이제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학원 교재라든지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법정 민원, 질의 민원, 건의 민원, 기타 민원이 있다. 이 네 가지가 있고, 기타 민원 같은 경우가 제일 이제 나머지 짜라시들 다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기타 민원 같은 경우에는 구술로도 할 수도 있고 전화로도 할 수 있고 쉽게 할 수가 있다. 나머지 법정 민원, 질의 민원, 건의 민원 같은 경우에는 법령 규정에 정해져 있는 이제 문서다 보니까 이거는 서면으로 해야 되고 아니면 전자문서로 해야 된다. 이런 정도만 딱 기억하고 두시면 쉽게 이제 문제를 푸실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정도만 올리고 이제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